또로로롱. 모험가 있나? 있네. 어? 도도새님 검은 안개에서 나왔다. 도도새님 검은 안개에서 나왔어요. 도도새님 검은 안개에서 나왔어. 도도새님 검은 안개에서 나왔어. 도도새님 검은 안개에서 나왔음. 아니 도도새님 검은 안개에서 나왔음. 도도새님 검은 안개에서 나왔음. 인코스?
네.
도도새님이 들어갔다고요?
아,
예, 예.
기저귀 차고 오셨어요. 이제
도도 도 도도새 검은 안개에서 나왔어.
당신 해명해.
어, 예.
뭐야?
와, 나 반속 개쩔었다 진짜. 와.
반사신경?
까만 빈 아님. 나도 아님.
와.
까만 빈 아님. 까만 빈 아님.
나 진짜 반사 반사속도 개쩔었다.
놀래라.
잠깐만. 도도새. 당신 범인이야. 그 도도새 따라야 돼.
여러분, 자 여러분, 저 한마디만 깔끔하게 딱 하고 가겠습니다. 저 벤트직 맞는데 그 사람은 못 죽이는 벤트직이고 장난꾸러기님 벤트직 벤트 안에 있었어요. 저 사람 오리야. 장난꾸러기님 벤트 안에 있었어요. 저분 오리예요.
우리 그러면 우리 비둘기 한번 키워볼까요?
내가 말했잖아요.
아, 비둘기 한번 키워볼까요?
장난꾸러기 벤트 안에 있었어요.
장난꾸러기 흉내면 어떡해?
흉내?
그러니까.
여도 일단 달아보는 게.
저분 안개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아니 장난꾸러기님 대놓고 전기 싸바시던데.
둘이 그냥
저 흉쟁이, 저 흉내예요, 흉내.
아하.
어.
뭐야, 도도새니 거는 맞는데 낚아보려고 검은 안개. 아.
그냥 둘 다 다는 게 어때요?
그, 그 이제 대수리의 이에스피를 능가하는 이제 벤트의 수는 악질 오리들 잡아낼 수 있는 탐지견을 하나 키울 수 있는 기회. 제가 벤트 안에 들어가 있으면 오리들은 벤트를 못 쓰기 때문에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음.
아니죠. 당신 죽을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아, 그럼, 그러면 제가 도망치겠습니다. 소리 지르면서.
변산체로 발견될 것 같아요.
딱 봐도 딱 봐도 찐 닌자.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
어, 걸리겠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놀래라.
장난꾸러기님 달렸네.
살았다.
장난꾸러기님 왜 이렇게 어필을 안 했어?
나이스.
어필
도도새 아니야?
얕았어. 잔잔.
아니야, 흉내 아닌 것 같아.
아, 나쁜 사람이에요.
오리
있는 걸 봤다.
어?
아니, 이거 비둘기 달아야 돼.
아,
어, 아주 그냥 어디서 그렇게 들어온 거만 배워가지고 말이야. 안 되겠죠? 까마미님.
네.
우리 비둘기 보내버릴까요?
달, 달죠, 달죠. 비둘기를, 더러운 비둘기 달아야 돼.
비둘기 안 되겠네. 더러워서 안 되겠다. 보내버려. 죽여.
이.
더러운 비둘기.
더러운 비둘기. 네. <laughs> 더러운 비둘기.
누군가는 떠나야 해. 비둘기 제발. 잠시만요. 없어. 잡아.
화장실 갔다 왔대요.
둘이 어색한 시간 보내세요.
나, 나 잠수였는데?
네, 저
도도새를 제물로 바칩니다. 제사상에 올렸습니다.
있으신 분.
칠 점 삼 왜 이렇게 높아?
배고파요.
네.
꾸리 꾸리 용털 용털.
썰어.
왜 배가 고파요? 저 칼 있는데 싸울래요? 저 칼 있어요, 까만비님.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뭐야 뭐야?
왕감자 당신 뭐야? 뭐야?
아, 제가, 제가 복수자 해가지고 아 방금 위에 터졌거든요?
다 보안관
네.
제가
보안관으로 터졌는데
아, 제가 밑에 있던 사람 밑에 있던 사람 바로 썰었는데 누구 썰었죠 제가?
아.
현성님.
이거 장의사 있다고 아까부터 말씀드렸는데.
아니,
네, 그래서 제가 저도 신고 안 했는데.
아, 저 화장실 갔다 와서 몰랐어요. 죄송요.
하긴 이거 건띠해야 되나요?
아이고.
이거 이제
없을 것 같은데.
네, 이거 보안관 킬 맞아서.
비...
어,
빛나님도 슬슬 수상해지는 것 같아.
저요?
네.
저 기술자인데요.
어?
그래요?
네.
아까 누구 기술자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코로롱님인가 누가 기술자라 했던 것 같은데?
누구시죠? 코로롱님? 저분 도도새인가요?
근데 이거 우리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이거 까마귀님께서 아까 지나가시는 와중에 아이 배고파 이러면서 지나가셨거든요.
내비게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잠시만요. 방금 시체 신고 됐을 때 까만비님 제가 마이크 반대 아하 하고 한숨을 쉬는 게 저 시체를 내가 못 먹었네.
아.
내비게이터가 되겠습니다. 아직 한 구도 못 먹었거든요.
아니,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아니.
아니,
방금 전에 배신당했거든요.
까만비님, 제가 제가 전판에 대술인데 한 구 먹었다 해놓고 네 개 먹고 한 개 먹었다 했었어요.
네?
이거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러고-
이거.
저 진짜 한 구도 못 먹었어요.
이 나쁜 대술이 나는 진짜 하나 먹었는데.
여러분들의 착실한 내비게이터가 되겠습니다.
까만비님 더듬이 그냥 보낼게요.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닌데 제가 배고, 배고픈 거는 진짜로 현실에 배고프단 건데?
검지했어요.
잘 가요.
아.
잔인하다.
오리들 바보.
<laughs>
좋아? <laughs> 좋아요?
아, 대박.
오리들 바보.
아니, 아니 이렇게.
Oh my god. 어휴, 바보들.
아니 왕감자 맞다.
내가 바보다.
와, 닌자라.
내가 바보야.
큰 그림 오졌다.
와.
진짜 중립이 다 해줘.
콜로코트 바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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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죄송합니다. 이거.